안녕하세요. 어, 네이버 블로그에 사기암 자연치유 체험기를 운영하는 지혜와 성실입니다. 음, 오늘은 이, 이 촬영이 좀 늦어졌어요. 늦게 하루 건너뛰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 아침에 어, 예상에도 없었는데 저기 제주도에서 또 상담하러 오신 분이 계셔서 시간을 좀 놓쳤습니다. 예, 근데 뭐 상담도 이 방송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니까, 보람 있는 일이니까, 예, 상담도 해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암 환자들이 먹는 영양보충제는 누구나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영양보충제가 이게 제대로 먹는 건지 뭐 돈만 들어가는 건지 상당히 좀 헷갈리죠. 주변에서 좋다고 하는데 뭐 엄청 비싼 돈을 먹고 주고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봤으면 싶어서 그 주제를 잡았습니다. 우리 암 환, 암 환자들은 그 식단에서 항산화 물질을 늘려라, 이런 내용이 책에 많이 나오는데, 항산화 물질을 왜 늘려야 되느냐. 현대인은 저는 암 환자뿐만 아니라 현대인은 누구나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 그러냐면 우리 식생활이나 또 우리 생활 습관 이 부분에서 우리 몸은 지금 계속 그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고 있거든요. 식생활에서는 지금 우리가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해서 이 우리 내장기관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인스턴트 식품, 또 이 그 음식은 음식이지만 영양소가 별로 없는 편중된 그 그러니까 뭐 흰쌀밥이나 설탕이나 흰밀가루나 이런 건 이미 편중돼 있기 때문에 자체에서 이 소화 흡수시킬 만한 다른 영양 성분이 없는 거예요. 이 탄수화물 소화시키는데 필요한 미네랄이나 이런 게 고갈돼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뭐 고기 많이 먹죠. 나쁜 기름 많이 먹죠. 뭐 이런 이런저런 또 방사선 마, 많이 노출되죠. 이런 것 때문에도 그렇고, 생활에서는 또 뭐 밤낮 바꿔 사는 그 직업도 있지만, 우리 학생들은 보면 밤낮을 바꿔서 컴퓨터 게임을 하는 애들도 많아요. 방학 때 되면 부모님하고 싸움이죠. 그리고 또 생활 습관은 또 자동차 배기가스나 이런 도시의 생활, 이런 또 뭐 우리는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에도 늘 우리 묻혀 살잖아요. 우리 엄청 좋은, 어, 큰 나라 옆에서 피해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저런 게 생활에서 음식에서 활성산소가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걸 없애주는 데는 항산화 물질이 어, 이걸 없애주는 유일한 출구다, 이렇게 네, 모든 책에서 나오는데, 네, 항산화 물질이라고 하면 또 많이 나오죠. 뭐 어디에는 많다, 어디에 뭐가 많다, 이런 뭐 식물, 약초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늘 우리가 뭐 약초를 먹을 수는 없죠. 우리는 생활, 우리 음식 속에서 그걸 찾아야 되는데 늘 음식은 먹으니까 음식 속에 이게 너무 고갈돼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음식을 보면 아, 그 비료, 농약, 지엠오 이런 뭐 우리가 먹는 음식이 너무나 오염돼 있습니다. 특히 우리 토양이 고, 토양이 오염됐다는 건 정말 이 토양, 우리는 그 태양의 에너지를 식물을 통해서 우리가 섭취를 하, 해야만 되는데, 이 식물들은 또 어떻게 태양 에너지를 만들고 섭취를 하느냐면 햇빛을 보면서 광합성 작용을 하고 밑에 뿌리에서 수분과 영, 양분을 흡수를 하는데, 뿌리에서 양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흙 속에 엄청나게 많은 미, 그 미생물이 살아야 돼요. 근데 농약이나 이런 독한 비료나 농약 이런 걸 치면 이 미생물이 죽어버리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사람의 내장 속에는 미생물이 사람의 세포 수보다 훨씬 많은 양의 미생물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미생물도 사람도 어, 저기를 하다 보면 뭐 수술하고 항암하고 독한 약을 집어넣고 항생제를 집어넣고 하면 이 뱃속에 미생물이 다 초토화되듯이 토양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토양 속에도 있는 미생물이 전부 농약, 비료 이런 거에 미생물이 죽어버리니까 이 미생물이 들어가서 영양분을 잘게 잘게 잘라 놓은 걸 식물의 뿌리가 먹어야 되는데 이게 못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이, 이 미생물이 없으니까. 그래서 식물들이 제대로 영양가를 이렇게 모양만 반듯하지, 모양은 반듯하게 잘 키웁니다. 이렇게 뭐 농약 치고 또 좀 더 오죽하면 추석 때 팔 야채를 몇 센치 손바닥만하게 상추를 만들려면 어떤 비료를 얼만큼 뿌리면 그때 며칠 동안 이만큼이 자란다는 이런 그 그러니까 뭐 식물을 키우는 계획서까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의 그 영양분이 고갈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삼십 년간 엄청나게 고갈되어 왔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는 또 뭐 채소만 먹으면 다 되는 것 같지만 잎채소 같은 경우도 잎채소만 요 손바닥만하게 만들어서 크기를 비슷하게 다 만들어서 시장에 내야 그게 상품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어, 닭들만 뭐 야간에 불 켜놓고 뭐 계란을 두 개 낳게 만드는 게 아니라 식물을 키우는, 특히 잎채소를 키우는 그 비닐하우스에도 밤새 불을 켜놓습니다. 근데 왜 불을 켜놓느냐 하면 그 잎채소가 밤에 잠을 재우면 씨를 맺어버린대요. 씨앗을. 그러니까 모든 그 생명체의 섭리죠. 씨를 맺어야 되는 거죠. 식물도. 자기의 생존 본능인 거죠. 이제 후소, 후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근데 불을 켜놓고 농사를 지면 씨를 맺질 않고 잠을 못 자서 계속 잎을 계속 생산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 잎을 따서 이게 생산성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건데, 그게 과연 우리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가. 또 잠을 자지 못한 그 식물의 그 성분이 오히려 더 나쁘진 않은지 그것도 좀 우려되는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상황인데, 어, 요즘에 또 젊은이들은 이 잘못된 먹거리 때문에 태어날 때부터 인스턴트에 노출이 됩니다. 우리는 제가 어릴 때, 그러니까 제가 나이가 육십인데 제가 스무 살 될 때까지는 라면이 상당히 귀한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어, 학교 다닐 때는 거의 먹지를 못했었고, 이제 졸업하고 그때가 뭐, 예, 좀 이십 대 중반 이때는 이제 라면이 좀 일반화되면서 들어 라면을 먹었는데, 지금 우리 아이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뭐 밥 먹기 시작하면 뭐 두 살, 세 살 때부터 벌써 라면 먹기 시작하고 과자 먹고, 뭐 과자는 더 빨리 먹죠. 더 애기도 과자 먹죠. 그렇게 해서 이 인스턴트 뭐 공장에서 나오는 식품이죠. 무조건 그건 공장에서 나오는 식품에 너무 어린 나이부터 오염이 되는 거예요. 제가 보면 십 대, 이십 대의 암 환자들도 점점 많이 생기고 있는데, 그 암의 스위치를 끄라는 그 책의 저자 레이먼드 프랜시스라는 사람은 어, 우리 이백 년 이래, 이백 년 만에 나타나는 첫 그 세대가 어떤 세대가 되냐? 부모보다 먼저 죽는, 자식이 먼저 죽는 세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부모가 어, 옛날에는 우리 애기들 어릴 때 정말 옛날에는 이 예방접종이나 이런 게 발달하지 않았을 때 전염병이 돌면 동네 아이들이 막 우르르 죽고 그랬어요. 우리나라는 더더구나 또 육이오 전쟁 이후에 아직 사회적으로 이게 안정이 안 돼서 그때 태어난 애기들은 뭐 이름도 빨리 안 지어줄 정도로 언제 죽을지를 모른다는 생각 때문에 그만큼 열악했거든요. 근데 그 세대가 지나고 이제 좀, 예, 건강하게 살았는데 산업화 이후로는 우리나라는 이제 육이오 전쟁이라는 걸 겪었기 때문에 그게 더 짧, 짧죠. 부모보다 먼저 죽는 세대가 많다는 게. 근데 지금 현대시대 이제 뭐 이런 빠른 그 전쟁을 겪지 않은 나라들은 이 먹거리 때문에 옛날에 이백 년 전에 부모보다 빨리 죽는 세대가 많았는 그 시대를 이제 이백 년 뛰어넘어서 지금 현재가 최고로 많은 그 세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데, 아, 제가 봐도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부모님은 오십 대, 육십 대, 뭐, 예, 부모님은 오히려 건강하게 사시는데 자식들이 암에 걸려서 그렇게 애를 태우는 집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정말 너무 빨리 어린이들이, 또 어린이들도 지금 어떤 통계가 나오냐면 현재는 어린이 사망 원인이 그 교통사고 다음으로 많은 원인이 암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린이마저도. 그러니까 우리가 먹거리, 어린이들이 암에 걸린다는 건 태아 때부터, 아기 때부터 이게 먹거리의 잘못인 거죠. 다른 이유가, 다른 이유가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렇게 어린이들마저도 암으로 그렇게 사망률이 높다는 건 정말, 예, 우려할 만한 일이죠. 그래서 암의 세치를 꺼라는 이 책에, 예, 나오는 그 한마디가 좀 인상 깊어서 제가 적어봤습니다. 만약 당신의 암이 전이됐다면 이제 선택하라. 예, 이제 선택하라. 식습관을 바꾸든지 아니면 생을 포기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해라. 식습관을 바꾸든지 생을 포기하든지. 당신의 담당 의사는 당신을 살릴 수 없다. 오직 당신만이 스스로를 살릴 수 있다. 당신의 면역 시스템에게 일할 기회를 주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면역 시스템에게 일할 기회를 주어, 주어야 한다는 건 그만큼 내가 지금 내 면역 시스템이, 예, 내 몸에 있는 암을 고치기 위해서는 내가 먹는 거에 굉장한 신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 이 먹거리에 이런 빈 먹거리가 제대로 우리의 건강을 충족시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필요한 건 영양보충제가 필요하지 않느냐, 이런 게 지금 일반화되고 있고, 또 그런 내용을 가지고 뭐 영양보충제를 만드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뭐 홍보하고 이게 필요합니다, 이게 필요합니다 하고 많이 홍보를 합니다. 그런데 어, 영양보충제도 사실 어떤 사람은 뭐, 뭐 이런 어떤 영양제를 먹고 암이 좋아졌다. 그런데 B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이 좋아졌는데 B라는 사람은 그걸 먹고 좋아지지 않아요. 암이라는 게 영양의 결핍과 뭐, 그 암이 온갖 질병의 황제라고 할 정도로 암의 원인은 누구도 단정 지을 수가 없을 정도로 다양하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영양의 결핍으로 암이 온 사람은 이 그 영양만 채워주면 암이 호전되겠죠. 그런데 또 뭐 약을 너무 많이 먹어서 몸에 독소를 쌓아서 암이 왔다. 그러면 또 그 사람은 그 약을 제거해주고 몸에 독소를 빼주는 게 암을 치료하는 방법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양한 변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은 걸 나도 그거 먹으면 낫겠지 하고 똑같이 바라보, 같은 시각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 그 암 환자들은 영양보충제가 필요하긴 하지만 동일하게 필요하진 않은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영양보충제가 뭐 영양, 영양 성분이 예를 들어서 삼십 가지가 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 삼십 가지를 다 먹는 거예요. 다 먹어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영양이 부족해서 암에 걸렸는지 이걸 모르는 거예요. 어, 오죽하면 그 암을 고치는 미국의 의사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한테 있는데 그 책의 어, 저자가 수재인 소무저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하루에 육십 종류의 그 보충제를 먹고 암을 이겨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보충제를 그만큼 많이 먹여서 암을 그 고치는 미국의 의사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충제가 참 필요하긴 한데, 그렇지만 그 이 보충제에 대해서는 정말 그 찬반이 많아요. 특히 그 질병 산업에 관련해서 종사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제품의 안전 증진을 가장해서 영양보충제에 대한 접근을 계속 제한시키는 거예요. 제한하려고 시도를 하고 더 까다롭게, 그러니까 그 영양 그 보충제에 뭐 인허가사항 이런 걸 더 까다롭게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뭐 검증되지 않았다고 하고 막 이렇게 과학적인 검증을 뭐 더 까다롭게 해라 막 이런 주장을 많이 하는데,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형편없는 품질의 영양보충제마저도 처방약보다는 훨씬 안전하다는 게 미국, 미국의 그 이런 그 전문가들의 그 이론입니다. 아무리 별 볼품없는 영양보충제일지라도 처방약보다는 안전하더라. 왜 그런 얘기가 나오냐면 미국 국립 독극물 데이터 시스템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 데이터 시스템에서는 이천팔 년 한 해 동안 영양보충제로 사망한 사례는 한 건도 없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같은 해, 같은 이천팔 년도에 처방약 때문에 수백만 명이 건강을 잃었고 또 수십만 명이 처방약에 중독돼서 사망을 했다는 그 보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천팔 년 한 해만의 일이 아니라 매년 일어나는 일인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한번 티비에서 그 약을 먹고 그 부작용에 시달리면서 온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 나오는 거 봤거든요. 그냥 피부가 계속 괴사되는 이상한 질병, 이상한 그 부작용이 있고 정말 그런 감기약 하나로 그렇게 된 사람을 제가 보면서 야, 저 사람 참 재수 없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누가 걸릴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 그 약에 노출됐을 때. 그래서 영양보충제를 반대하는 의견도 질병 종사자, 그러니까 뭐 제약회사, 또 뭐 의사협회 뭐 이런 데 질병 종사자들은 또 그게 영양보충제를 사람들이 많이 먹고 병이 너무 안 나면 그것 또한 또, 또 본인들의 밥그릇이 또 작아지니까. 그래서 이것도 다 건강해야 되느냐, 병자가 있어야 되느냐, 그것도 참 딜레마죠. 다, 다 건강한 게 좋은 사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예, 각자 개인이 어떤 의견에 음, 이 영양제를 먹지 마라, 영양제 안 먹는 게 좋다. 뭐 심지어는 암 수술을 받고 항암을 해도 일체 영양제 먹지 마세요, 보충제 먹지 마세요, 그런 거 먹지 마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물론 이제 뭐 병원 의사 선생님들은 이게 그, 그 항암제의 그 추이를 보는데 방해가 된다는 거예요. 항암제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잘 모른다. 이거 이유로 못, 못 먹게 하는데, 음, 저는 영양보충제는 절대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 많은 책에서 그런 내용을 봤거든요. 그리고 많은 그 현, 현대인의 그 영양 상태, 뭐 우리가 먹는 쌀에서부터 제대로 들어있지 않은 그 영양 성분, 근데 너무, 너무 아이러니한 건 쌀을 다 걷어내고 나머지 그, 그 현미를 백미로 만들고 난 그 나머지 찌꺼기를 가지고 또 영양제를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밥은 밥 그 다 빼내고 먹고 영양제 별도로 먹고 이런 그 아이러니가 있거든요. 그런데 영양보충제가 말 그대로 효과가 있느냐? 어, 소비자는 지식이 부족해요. 저부터 부족해요. 저도, 저도 이 영양제를 누군가가 이걸 먹어라, 사 먹어라, 이게 좋다, 암에 좋다, 뭐 이런 얘기하면 그걸 말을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는 검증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 저도 그랬지만 많은 사람들이 홍보에 상당히 의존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티비에 홍보를 한다든가 막 그러면 뭐 저희 집안에도 약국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는데 신문에 이제 신문이나 티비에서 무슨 약, 영양제 뭐 좋다고 홍보를 하면 무조건 와서 그 약, 그 영양제 이름을 덜먹거리면서 이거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약국에 와서. 그래서 약사보다 먼저 약 이름을 알고 온다고 우스갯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홍보를 백 퍼센트 믿을 수가 없어요. 어, 미국인이 쓴 책에는 영양제가 홍보는 요란한데 빈껍데기들이 상당히 많다. 그 홍보 많이 하고 비싸다고 좋은 영양제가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 대신 홍보를 또 많이 하면 그 홍보비는 누가 감당을 할까요? 그 제품값에 홍보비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홍보하는 건 뭐 브랜드다 뭐다 하지만 사실은 그건 어, 그 제품 속에 홍보비를 다 얹어서 그 브랜드 값을 치러야 되는 거예요, 소비자들이. 네, 그런 내용을 아셔야 되고요. 또, 어, 판매 방식에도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런 영양보충제를 판매하는 데 있어서, 음, 저는 제 주변에서 하루에 이십만 원어치의 영양보충제를 먹는 분을 봤어요. 그럼 한 달이면 얼마예요? 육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돈이 많으신가 봐요. 저는 아, 그거 너무 비싸서 못 먹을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그분도 아, 나도 못 먹겠는데 이거 너무 좋다고 하니까 이 가족들이 먹으라고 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뭐 다단계 회사에서 나온대요. 아, 그, 그 얘기를 들으니까 아, 다단계로 판매하는 방식이 저렇게 비싸지나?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다단계로 다 비싸지는 않아요. 근데 아무래도 판매 방식이 직거래보단 좀 비싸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가격이 좀 거품이 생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 또 내용물은 좋은데 내용물을 포장한 그, 그 캡슐, 그거의 문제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전문가들이 책에 나오거든요. 우리는 이제 이거는 천연식품이야, 천연의, 천연의 뭐, 뭐 영양성분이야, 뭐야 하면서 굉장히 우리 몸에 좋은 걸 부각을 하는데 막상 그 영양제를 둘러싼 껍데기는 화학물질이라는 거예요. 어, 뭐 색, 색소를 넣어서 빨갛게 까맣게 만들기도 하고, 또 이게 물론 뱃속에 들어가서 녹게 만들지만 지금은 이제 베지 그 식물성으로 만든다고도 하지만 그 식물성의 조, 저, 그 원료도 싸게 해야 되기 때문에 콩을 주로 쓰는데 그 콩의 원료도 다 지엠오를 쓴다는 거예요. 그 껍데기를 만드는 거. 그러니까 이건 식물성이 하고 우리는 먹지만 식물성 중에서도 또 그 지엠오나 이런 저렴한 저가의 그 농작물을 쓴다. 그래서 이 캡슐화된 것도 암 환자들은 상당히 너무 많이 먹지 마라. 그 캡슐화된 영양제 좋다고 많이 먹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더라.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어, 제품의 성능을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제품의 성능이 검증할 수가 없어요. 검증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가장 쉽게 검증하는 방법은 뭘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가장 쉽게 내가 먹을 이 영양, 영양제, 식, 어, 영양보충제, 이걸 가장 쉽게 검증하는 방법은 판매하는 사람의 말만 믿지 말고 이걸 먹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호전 반응이, 호전을 했는지, 그러니까 호전 사례가 있는지 그걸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 이제 판매하는 사람이 이게 뭐 최고로 좋아, 누구는 이거 먹고 좋아졌어, 누구는 이거 먹고 좋아졌어 하면 그분한테 그러면 이거 먹고 좋아진 사람들 열 명만 나를 만나게 해달라. 나는 직접 만나서 얘기를 해, 들어보고 싶다. 나하고 똑같은 암인 사람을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보시든가. 이 호전 그 또 리뷰가 많이 있다든가 한 건 저는 믿거든요. 저도 굉장히 비싼 것도 뭐 몇백만 짜리도 먹고 했는데 호전 리뷰를 두 건 보고 먹었거든요. 딱 두 건을 보고. 그랬는데 어, 그분들은 완치됐다고 자랑을 하셨는데 저는 완치 안 됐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완치가 됐는지 뭐 사실인지는 모르지만 그건 두 건만 보고는 아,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우리 암 환우들이 영양보충제가 필요하긴 해요. 모든 식습관에서 식, 어, 식사, 그 식재료에 알맹이가 없기 때문에 그게 필요하긴 하지만 과연 내가 돈을 들인 만큼의 효과가 있는지, 무조건 비싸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효과, 그 판매하는 사람의 말만 들어서도 안 되고 내가 그 효과를 실제로 검증하고 먹어보자, 이런 게 제가, 어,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팁을 드리고 싶어요. 꼭 호전된 사례를 확인하시면서 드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